성리학이 한국에 미친 영향력 심층 분석. 성리학은 십삼 세기 중국 주자가 정립한 철학체계로 한반도 역사에서 가장 광범위하고 심층적인 사상적 영향력을 행사한 외래 이데올로기입니다. 단순한 사상을 넘어 정치체제, 법률, 윤리규범, 가족제도, 문화까지 전 영역을 장악했으며 그 영향은 현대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한국에 도입되는 과정. 십사에서 십오 세기 수용의 정치성. 일. 고려 말기의 도입, 공민왕과 신진사대부. 성리학이 한반도에 본격적으로 수용되기 시작한 것은 십사 세기 중반 고려의 공민왕 시대입니다. 공민왕의 주도, 반원 정책의 일환으로 중국 명나라의 문화와 사상을 적극 수입했으며 성리학도 이때 함께 들어왔습니다. 신진사대부의 역할, 과거제 개혁으로 새로 등장한 신진사대부, 이제현, 정몽주, 정도전 등은 성리학을 기존 귀족 중심의 질서를 타파할 이데올로기 무기로 삼았습니다. 불교 중심의 고려 체제를 비판하고 명분론을 내세워 정통성 재편을 시도했습니다. 이. 조선 건국과 국가 이데올로기의 확정. 정도전의 조선경국전과 농사직설 등을 통해 성리학은 조선 건국의 사상적 근거가 되었습니다. 성리학의 천명설은 무신정권에서 왕권을 탈취하는 것을 정당화했습니다. 또한 왕은 제왕이 아닌 사회 질서의 도덕적 구현자라는 명분론으로 국왕의 권력도 도덕과 절차에 종속시키는 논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것이 훗날 탄핵, 상소, 언론 기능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 정치체제에 미친 영향, 신분제부터 왕권 제약까지. 일. 신분제 확대와 양반의 정치적 독점화. 성리학은 기존의 신분제를 철학적으로 정당화하고 강화했습니다. 신분제의 절대화, 성리학의 신분은 하늘이 정한 것이라는 명분으로 양반 중인 상민 노비의 신분 서열을 자연법칙처럼 불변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양반의 정치 독점, 성리학 교육을 받은 양반이 과거제와 관료체제의 유일한 진입로가 되면서 정치 권력은 점점 더 양반에게 독점되었습니다. 노비제의 강화, 특히 조선에서는 성리학에 기반한 첩의 자식도 노비다라는 원칙에 따라 신분의 세습을 강하게 고착시켰고, 이는 조선 오백 년 동안 노비층 약 삼십 퍼센트의 신분을 거의 불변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왕권의 도덕적 제약, 도덕의 폭구는 없다. 역설적으로 성리학은 왕권을 제약하는 검열 기능도 만들었습니다. 언론 기능의 강화, 왕도와 패도라는 틀에서 왕이 도덕적이지 않으면 신하가 상소와 탄핵으로 가르쳐야 한다는 논리가 정당화되었습니다. 사간과 사관의 권력 증대, 언론을 담당하는 관직의 권위가 높아져 실제로 여러 왕들을 압박하고 정책을 제약했습니다. 동인 서인 당파 싸움의 근거, 이러한 도덕적 명분 경쟁이 당파 싸움으로 변질되면서 조선 후기 양당 대립과 환국의 악순환을 낳았습니다. 삼. 가족제도와 윤리에 미친 영향, 부계 중심과 여성억압. 일. 가부장제의 극단화. 성리학은 기존의 가부장제를 도덕 철학으로 재구성하고 강화했습니다. 삼종지도의 확산, 여성은 아버지, 남편, 아들에게 종속되어야 한다는 명분이 법으로까지 제도화되었습니다. 재가 금지, 열녀는 두 남편을 섬기지 않는다는 성리학 교의가 법률로 확정되어 과부의 재혼을 금지하고 위반 시 벌칙을 가했습니다. 이는 실제로 수십만 명의 여성을 평생 독신 상태로 강제했습니다. 정절 강요, 이는 앞서 본 환향녀 사건으로 절정에 달했으며 여성이 지켜야 할 도덕적 책임을 극단화했습니다. 이. 신분 세습과 이중억압. 특히 조선에서는 성리학의 신분 절대화와 가부장 절대화가 겹쳐 특정 신분의 여성, 노비, 기생의 여성은 국가정책 차원에서 성적 착취의 대상으로 고착되었습니다.
노비 여성의 강제 혼인, 국가가 노비 여성과의 혼인을 강제해 양반 남성의 자식을 노비로 만드는 천목이 정책을 펼쳤습니다. 기생제도의 법제화, 관노의 자식, 특히 여성 자식을 기생으로 강제 지정하는 신분이 명시적으로 법화되었습니다. 이는 성리학의 윤리 철학이 실제로는 약자 억압과 신분 착취의 정당화 도구로 기능했음을 보여줍니다. 사. 문화학문 영역에 미친 영향, 이론으로서의 한계와 창의성 억압. 일. 과학기술 발전저해. 성리학은 근본을 중시하고 말단을 천시하는 명분론적 위계를 갖고 있습니다. 실학의 등장, 십팔에서 십구 세기 홍대용, 박지원, 정약용 등이 나타날 때까지 기술과 과학은 천인의 일이라며 경시되었습니다. 한계의 인식, 정약용은 성리학은 좋은 철학이지만 조선에서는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다며 비판하면서도 결국 그 틀을 완전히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이. 문학예술의 관료화, 한문학의 공식화, 과거 시험이 성리학 경전, 암기 중심으로 변하면서 문학도 도덕 설교의 도구로 축소되었습니다. 대동소이의 반복, 양반들의 문학, 시, 그림 등이 성리학의 도덕규범을 시각화하거나 재현하는 수준에 머물러 창의성 있는 새로운 사상이나 형식의 발전을 저해했습니다. 오. 사회 갈등과 구조적 폐해, 명분 경쟁의 악순환. 일. 당파 싸움의 심화와 정치 불안정. 성리학의 도덕적 명분 경쟁이 조선 후기 붕당 싸움으로 변질되었습니다. 동인 서인 남인 북인의 당파 대립각 파벌이 우리가 성리학을 더 바르게 해석한다며 상대를 비도덕적으로 낙인 찍었습니다. 환국의 악순환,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전 정권을 도덕적으로 타락한 세력이라 규정하고 숙청사건을 일으켰습니다. 사화, 당쟁시대의 대동이 이를 보여줍니다. 정치의 도덕화, 권력투쟁의 심화, 도덕적 오름이 곧 정치 권력으로 이어지자 표면적 도덕 경쟁은 실제로는 권력투쟁의 가면이 되었습니다. 이 신분 착취의 정당화, 앞서 본 환향녀 문제, 노비 여성의 강제, 혼인, 기생제도 등은 모두 성리학의 도덕적 명분이 약자 억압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기능했음을 보여줍니다. 육. 장기적 영향, 현대까지 이어진 정신문화의 유산. 일. 긍정적 유산. 성리학의 영향이 모두 부정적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도덕 윤리 규범의 구축, 효충, 절대 같은 가치들이 사회 통합의 이념으로 기능했습니다. 문화적 정체성, 한문 교양, 예의, 중심의 생활 문화, 학파 간 학문 추구 정신 등이 한국 문화의 고유한 특징을 만들었습니다. 왕권 견제 시스템, 도덕적 책임을 강조하는 언론 기능이 절대 왕권을 제약하는 장치가 되었습니다. 비록 극단화되기도 했지만. 이 부작용의 지속성, 신분의식의 잔존, 사라진 신분제도 이후에도 양반의식, 학벌 중시 등 신분적 위계의식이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여성차별의 뿌리, 재가 금지, 정절 강요 등의 법제는 근대에 들어서야 폐기되었으나 문화적 심리적 자산으로 수십 년 더 존속되었습니다. 명분, 도덕의 악용, 한국 사회가 명분 경쟁, 언론투쟁, 정치의 도덕화 경향을 현재까지 보이는 것도 성리학적 전통의 영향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학벌 학파주의, 대학 서열화, 학파 간 논쟁의 과열 등도 과거의 당파 싸움과 학통 싸움의 현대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칠. 비교사적 관점 성리학의 보편성과 특수성. 일. 동아시아 공통의 영향. 성리학은 중국, 일본, 베트남 등 동아시아 여러 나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만 국가별로 수용 방식이 달랐습니다. 일본, 도쿠가와 막부가 성리학을 국교 차원에서 수용하되 불교와 신도와의 공존도 허용했습니다. 또한 실학, 양학, 서학 수용에 더 개방적이었습니다. 중국 명청에서는 성리학을 국가 이데올로기로 삼대 과학기술 상업 발전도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한국, 조선 가장 철저하고 가장 배타적으로 성리학을 독점하고 극단화했습니다. 일찍이 실학을 제기하면서도 주류 지배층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조선 성리학의 특수성, 보수성과 원리주의. 조선에서 성리학이 특히 강했던 이유는 다음과 같이 분석됩니다. 명나라에 대한 사대, 조선이 명의 신하국가로서 한족, 명나라보다 성리학을 더 바르게 지킨다는 자부심을 갖게 됨. 통치 정당성의 절실성, 고려, 귀족의 반발, 여몽전쟁 등의 외침 속에서 성리학의 명분론이 신생국가의 정통성을 강력하게 뒷받침했음. 타사상의 배제, 불교를 탄압하고 서학, 기독교 양학, 서구 학문의 유입을 극도로 거부하는 과정에서 성리학은 국가 이데올로기 독점의 위치를 갖게 됨. 팔. 현대평가와 재해석 성리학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일. 학계의 균형 잡힌 평가. 긍정평, 도덕 철학으로서의 가치, 사회 통합 기능, 한국 문화의 정체성 형성 역할. 비판평, 신분제 강화, 여성 억압, 과학기술 발전 저해, 정치 갈등의 악화. 이. 재평가의 방향. 최근 학자들은 단순히 성리학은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특정 시대의 특정 이익층이 성리학을 어떻게 해석 활용했는가를 분석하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조선 초기, 신진사대부의 권력장악 도구로 기능. 조선 중기, 도덕 철학의 정치적 극단화 당파 싸움. 조선 후기, 신분제 강화의 이데올로기, 동시에 실학의 반발에 직면. 근대, 서구 근대성과의 충돌, 민족주의와의 긴장. 구. 결론 성리학의 이중성. 성리학이 한국 역사에 미친 영향력은 찬란한 정신문화와 잔혹한 신분 착취의 이중성을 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 영향, 부정적 영향. 정치, 긍정적 영향 왕권 제약, 언론 기능 강화, 부정적 영향 당파 싸움, 정치 불안정, 사화. 사회, 긍정적 영향 도덕규범, 사회 질서, 부정적 영향 신분제 강화, 신분 세습 고착, 가족 윤리 강조, 여성 억압, 재가 금지, 정절 강요. 문화, 긍정적 영향, 한문 교양, 예의 문화, 부정적 영향 과학기술 경시, 창의성 억압. 성리학은 도덕과 명분이라는 언어로 권력체계와 신분, 착취를 정당화했던 역사적 문제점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오늘날 명분 경쟁, 학벌주의, 성별 계층 차별의 관성 등이 존속하는 원인을 추적할 때 성리학의 유산과 그 극단화의 역사는 중요한 성찰의 대상이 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